아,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운 고기 그리고 이 염분이 많은 비빔면, 이 염분을 어떻게 잘 배출을 하고 미아르 반응 때문에 생기는 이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건강하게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비빔면을 막 먹었, 먹었으면 항상 우리가 느끼는 그게 있죠? 이 밥.
면을 먹었으면 밥.
음, 이 밥은 여러분 현미밥이 좋습니다. 이 백미는 이 정미를 하기 때문에 이 쌀이 가진 굉장히 좋은 영양분들을 이렇게 버리게 되는데요.
뭐야?
현미밥을 네, 추천드리고요. 네, 진짜 이거 이거 공개하면 이제 이번 이번 여름 시즌 엠티 때 이거 다 이거 다 따라
엠티, 엠티 가서 누가 이런 걸 만들어.
비빔면 많이 먹잖아. 밥에 이렇게 참기름을 넣고, 아, 사실은 조미김을 쓰는 게 사실 좋지는 않은데 밥에 밑간을 하게 됩니다.
아, 이거 비비시는 거 보니까 제가 또 옛날에 밥버거집에서 알바했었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그, 그때가 생각나네요.
어, 저 지금 만드는 게 바로 밥버거입니다, 여러분. 현미 밥버거. 랩! 여러분, 랩! 네. 밥을 이렇게.
진짜 사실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닌데.
그래요? 하지만 맛있을 겁니다. 여러분, 버거니까 당연히 야채가 들어가야겠죠? 이렇게. 우리 아까 먹다가 어, 이 재료를 위해서 남겼던 이 비빔면을 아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짰을 거예요.
나 남은
이 짠맛을 중화시키면서도 어.
근데 아, 근데 밥이랑 여기다가 면을 넣는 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.
음. 아, 먹어봐요. 여러분, 이 토마토는 특히 이제 항산화 성분이 많은데요. 이 그 중에서도 이 해독 작용이 탁월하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굽게 되면은 그 작용을 하는 성분이 더 업그레이드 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펼쳐놓은 거에다가 이 밥 보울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싹 눌러줍니다. 이게 정말 맛있겠죠? 여러분. 그렇게 해서 이 뚜껑처럼 밥을 이렇게 덮어가지고.
아씨, 진짜 근본 없는 밥버거다 진짜.
아, 먹기 싫어.
<laughs> 벌칙이다. <laughs>
진짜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닌데.
아, 너무 먹기 싫어.
더러워.
네, 여러분. 자, 우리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플레이팅도 매우 간단합니다.
아,
야, 이거 멋있죠? 이거 거북이 등딱지 같은 이 멋진 자태. 네, 건강 거북이 밥버거. 어. 이 자태 보십시오, 이거.
와, 케이크처럼 잘라 드시네요.
네, 스태프들이 딱 여섯 시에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. 어휴, 거북이, 거북이 내가 터졌네? 어, 잠깐 그래도 한번 먹어보십시오, 이게. 아, 충분하네요. 여유롭네요.
어떠세요?
진짜 솔직하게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네요.
어, 맛있을 것 같은데?
아니, 밥에다가 소금 간을 했어야 했어.
음, 음,
맛있는 척하지 마요.
음, 음, 맛있네요.
아니, 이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정말 맛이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무맛.
작가님이 그렇게 자극적인 맛에만 길들여져가지고, 음? 이런 순수한 음식에서 나오는 이 맛을 모르는 거예요.
매는 먼저 받는 게 낫다.
입도 작으면서 그냥.
토닥토닥.
왜 저래?
말이 없어요.
파이팅.
아, 입이 뭐 거한이시네.
저는
<laughs> 약간 신기한 거 맛있는데.
저는 무조건 일 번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.
네.
아, 그렇게 맛없지 않아요, 여러분.
생각보다 괜찮은데.
응.
아 근데 솔직히 맛이 있진 않아요.
<laughs>
이걸 엠티 가서 한다고요?
네.
자, 오늘 해봤던 박웅 대 김사장 이 대결은 누가 이겼죠?
네.
바, 꿍, 바,
아,
무려 육 대 영으로 제가 이겼답니다.
꿍, 바, 꿍.
네. 정말 참담한 한, 한 심정입니다. 어, 다음에는 제가 꼭 맛있는 것이 건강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네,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. 네.
맛있는 게 맛있는 것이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웅이는 배불러!
배불렁!